김동연 부총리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를 찾아 종교인 과세와 관련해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 부총리는 종교의 신성한 권리를 침해하는 일은 없으며 종교계와 소통의 기회를 더욱 늘리겠다고 말했습니다. 호주에서 동성결혼 합법화와 관련해 찬반을 묻는 여론조사를 이 개월간 실시합니다. 지난해 국민투표 결과 부결된 동성혼 합법화에 대해 국민들의 여론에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북한 핵미사일 실험 단계가 막바지에 이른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 가운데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북핵 해법을 위한 국제사회의 논의와 한반도의 긴장 해소를 위한 대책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인순 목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십일 일에 있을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출국했습니다. 기조연설을 통해 북한에 대한 압박과 평화적 해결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제사회 이해관계가 얽혀 북핵 문제 해법이 여전히 안개 속이지만 정상들의 만남을 통해 의미 있는 결과가 마련되길 기대해봅니다. 이런 때 서로 하나가 되라 하신 에스겔서 삼십육 장 십칠 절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인간적으로 도무지 답을 찾기 어려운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마음을 낮추며 더욱 주님께 기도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첫 순서로 교계 뉴스부터 전해드립니다. 김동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를 찾았습니다. 김 부총리는 과세와 관련해 종교의 신성한 권리를 침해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김효정 기자입니다.
김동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종교의 신성한 영역을 침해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관련된 우려를 불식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종교 영역과 그 신성한 영역에 대한 그, 그 뭐라고 할까요? 거기에 대한 이 공권력의 그 거기에 어떤 식으로 개입하는 것, 수 있는 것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우려. 그 정부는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뭐 어, 그런 의도도 없고 관심도 없고요. 또 저희가 그렇게 하려고 해서 되는 부분도 아니고 그래서.
또 종교계를 직접 예방해보니 종교인들이 과세를 근본적으로 반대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확인했다며 절차나 방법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도록 세무당국 차원에서 최대한 도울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어 개척교회와 단독사찰 등 형편이 어려운 종교인들이 많은데 근로장려세제 등을 통해 이들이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김영주 총무는 종교인 과세에 적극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히며 세무조사도 적극적으로 지지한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종교계 일부에서 세무사찰을 하지 말자고 말하는 것은 과거 이루어졌던 정치적 사찰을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세무사찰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는 종교계는 세무사찰 해보니까 참 건강하게 건전하게 재정을 유지하고 있더라라는 걸 우리는 국가의 공인된 기관으로부터 공인받는 거는 굉장히 떳떳하고 보람된 일이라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내용은 전날 김 부총리가 진행한 만남에서 한국기독교총연합회, 한국교회연합 등이 과세 이 년 유예를 요구하며 세무사찰 가능성에 대해 우려를 표명한 것과 정반대의 언급이어서 정부에 혼선을 줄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
사회복지법인 굿프렌드가 제일 회 안산 생명사랑 걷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며 생명의 소중함을 되새겼습니다. 김보림 기자가 전합니다.
맑고 푸른 가을 하늘과 신선한 바람이 부는 어느 초가을. 시작을 알리는 총성과 함께 당초 계획했던 만여 명이 넘는 참가자들의 힘찬 걸음이 시작됩니다. 청명한 가을날. 가족의 손을 꼭 잡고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에 삶의 소중함을 담아봅니다. 사회복지법인 굿프렌드가 개최한 걷기대회는 안산 호수공원을 기점으로 다시 공원으로 돌아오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코스입니다. 굿프렌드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걷기를 통해 생명의 소중함을 지역의 축제로 자리매김과 확산시키고자 안산 지역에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올해 이거 기획을 하면서 내년에는 여기 걷기 축제 이외에 조금 마을 축제로, 지역의 축제로 이렇게 좀 자리를 잡으면 좋겠다. 왜냐면 더 많은 분들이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요소를 주면 좋겠다.
이 밖에도 먹거리와 즐길거리 등 행사장 곳곳에 마련된 다채로운 체험들은 참가자들에게 생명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자살을 하고 싶을 정도로 괴롭고 힘들어하는 그 사회의 약자라든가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조금이나마 같이 꿈과 희망을 주고자.
생명을 살린다는 게 한 사람 한 사람 다 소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행사들이 자주 일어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살기 힘들어도 열심히 잘 살아갑시다. 화이팅!
안산 생명사랑 걷기 축제가 회를 거듭할수록 작은 걸음들이 쌓여 하루 평균 사십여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오이시디 국가 자살률 일 위의 불명예를 씻어줄 작지만 강한 걸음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씨채널 뉴스 김보림입니다.
이어서 그 밖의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기독교 사회적 기업 지원센터가 사회적 기업 활성화를 위한 종교계 전시회를 지난 십사일 기독교연합회관에서 진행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기독교계가 행사를 주관하면서 적극적인 사회선교 정책을 개발하고 발전시키자는 취지를 가지고 각 교단이 사회적 기업과 직접 결연하는 퍼포먼스를 벌였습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북한 핵실험에 대해 규탄하며 정부가 대외적 노력을 통해 영향력을 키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기총은 사드 추가 배치와 전술핵 재배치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힘을 키우지 않는다면 더 이상 북한은 대한민국을 대화의 상대로 여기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방글라데시 교회협의회와 함께 미얀마에서 주민 자격을 박탈당한 로힝야족을 위해 인도적 지원을 하기로 협의했습니다. 최근 로힝야족은 방글라데시로 난민 행렬을 이어가며 강간과 고문, 반인도적인 범죄에 노출돼 있어 교회협은 이들을 위해 사천 달러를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기독 여성단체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청년들을 위한 영성훈련 교재 청년 예수를 펴냈습니다. 청년 예수는 마가복음을 중심으로 이뤄져 있으며 청년 시절의 예수가 무엇을 꿈꾸었는지와 비전과 사명 등을 다루며 고통 중에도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희망을 이야기한 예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부터 오는 십일월까지 호주에서는 동성혼 결혼 합법화에 대한 찬반 여부를 묻는 여론조사가 실시됩니다. 이에 따라 투표에 찬성할 것을 또는 반대할 것을 독려하는 각종 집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호주 현지 연결해서 관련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이규범 목사님 전화 연결됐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규범 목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동성결혼 합법화 찬반에 대한 의견을 묻는 여론조사가 시작된 것 같은데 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지난 십이일부터 지역별로 순차적으로 천육백만 명에게 우편으로 여론조사 용지가 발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에 참여하기 원하는 시민들은 십일월 칠일까지 설문지를 반송하면 됩니다. 십일월 십오일에 그 결과를 발표하게 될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그 결과가 발표될 때까지는 당장 어떤 결론을 내리기 힘든 상황입니다.
지난해에도 호주는 동성결혼 합법화 문제로 국민투표를 실시했던 것으로 아는데요. 이번에는 여론조사 형태로 진행되는 이유가 있습니까?
처음에 여당이 주장했던 국민투표가 야당의 반대로 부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여론조사에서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는 것에 찬성하는 의견이 많이 나오면 연내에 동성결혼 합법화하는 법안을 국회에서 다루게 될 것입니다.
현재 한국 교계에서도 이 문제는 뜨거운 감자인데요. 호주 기독교계는 어떤 입장인가요?
네, 호주 내 대다수 복음적인 기독교 교단들과 또 Australian Christian Lobby Coalition for Marriage 등의 그 기독교 단체들 그리고 기독교인 정치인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동성 결혼을 반대하는 운동을 꾸준히 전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종교의 자유, 양심의 자유, 표현의 자유 등이 심각하게 훼손될 것이다 라는 주장입니다. 둘째는 결혼의 정의를 바꾸는 것이 단순히 동성애자들이 결혼할 권리를 찾아주고 사회에서 차별을 당하지 않기 위한 것이라는 그 표면적 주장들을 부정하며 동성애 결혼을 합법화하기 위해 결혼의 정의를 바꾸는 것은 서구 사회가 지금까지 유지해온 사회, 도덕, 정치의 근본을 바꾸려는 것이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어린아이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기독교계는 동성결혼 합법화를 반대합니다. 즉 동성 가정에서 자라게 될 아이는 친부모 밑에서 자랄 그 천부적 권리를 법적으로 박탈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여론조사 과정에서 호주의 모든 국민의 의견들이 잘 수렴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더 나아가 성경적인 결혼의 정의가 잘 지켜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호주 내에 있는 한인 교회들과 또 모든 그 교회들이 성경의 진리를 널리 더 전파하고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호주 사회 내에서 종교의 권리 또 인권이 잘 보호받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국에서도 동성결혼과 관련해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데 호주와 한국 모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모든 결과가 나올 수 있길 기도합니다. 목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 해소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지 고민이 깊어지는 요즘입니다. 각 교회마다 나라를 위한 기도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상황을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직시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 이슈를 보는 창에서는 북한이 과시하고 있는 북한의 군사력은 실제 어느 정도이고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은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 것인지 관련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국민일보 최연수 군사전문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요즘 가장 분주하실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북한이 최근 그 미사일 실험을 다시 하지 않았습니까? 올해만 벌써 열 번째인데요. 아, 아이씨비엠 완성을 위한 지속적인 시험 발사로 알고 있는데 북한의 핵무장 상황 지금 어떻습니까?
네, 지금 아이씨비엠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요.
네.
아이씨비엠이라고 하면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로서 적어도 사거리가 오천오백 이상이 돼서 북한에서 미국까지 쏠 수 있는 미사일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미국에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네, 네.
보통 아이씨비엠이 성공적으로 되려면 다섯 가지 요인이 필요한데, 일단은 강한 엔진이 있어야 되는 추진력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자세 제어를 제대로 해야 되고요.
예.
또 미사일이 그 아이씨비엠 같은 경우에 통상 삼 단 미사일이 되기 때문에 이 단 분리가 제대로 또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 네 번째로는 자세 제어가 제대로 돼야 되는데, 요 네 가지 요인의 부분은 일단 북한이 다 가지고 있다라고 보이고요.
예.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대기권 재진입체 기술입니다. 이 대기권 재진입체라는 것은 미사일이 발사돼서 대기권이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를 통과한 다음에 외기권으로 갔다가 멀리 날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대기권으로 내려오는 이때 굉장한 열과 진동을 받게 됩니다.
네, 네.
이때 이거를 이겨내지 못하면 탄두가 제대로 작동을 못하기 때문에 결국 통과한다 하더라도 본인들이 원했던 지역에 떨어지기가 좀 어렵죠.
네. 네.
그래서 이 재진입체 기술에 대해서는 일부에서는 이미 좀 가졌다라고 보는 경우도 있고, 또 일부에서는 그 기술이 그렇게 녹록지 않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가지지 못했을 것이다. 그래서 이르면 내년 초, 늦어도 내년 말까지는 실전 배치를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관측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거의 완성 단계에 갔다고 봐야 되는 상황인 것이죠.
네, 북한이 구구절 날 수소탄 실험 성공을 아주 성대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네.
좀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위해서 수소탄, 아이씨비엠 이 명칭부터 좀 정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 핵폭탄에 대해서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요.
네.
수소폭탄은 핵을 사용한 폭탄 가운데 가장 강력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북한이 육 차에 걸쳐서 핵실험을 했는데 일, 이, 삼 차까지는 분열탄, 그 핵에 분열되는 데 나오는 그 에너지로 인해서 일어난 핵 분열탄 실험을 했고요.
예. 네.
그 사 차 실험 때 북한이 수소탄 실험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 나왔던은 위력만으로 보면 수소탄이라고 볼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일각에서는 핵 분열에다가 이 핵을 다시 또 그 융합시키는, 그러니까 삼중수소라든가 이중수소 이런 것을 집어넣어서 융합을 시켜서 조금 더 폭발력을 많이 하게 된 핵 분열, 증폭 분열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북한이 증폭 분열탄까지는 했고, 이번에 수소탄이라고 얘기했던 것은 분열탄 융합탄, 그다음에 이제 수소폭탄으로 가는 그런 상황이니까 가장 강력한 폭탄을 수소폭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아. 네, 네.
또 미사일에 대해서는 지금 아이씨비엠을 말씀하셨는데 아이씨비엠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러니까 사거리가 가장 긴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예, 예.
중간에 뭐 화성 십이형 같은 경우에는 중거리 탄도미사일이라고 해서 사거리가 보통 삼천에서 오천 사이에 있는 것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미사일은 이 얼마만큼 날아가느냐에 따라서 단거리, 중거리, 장거리, 대륙간 탄도미사일 이렇게 나눠지는 것이죠.
아, 거리에 따라서 달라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씨엔엔 보도에 의하면 미국이 군사적 옵션을 재개했다고 하는데요. 그 방법 중에 하나로 휴전선 부근에 배치되어 있는 대포 수천 기를 좀 파괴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실제적으로 수도권에서 가장 위협이 되는 수단이 미사일보다는 그 휴전선 인근에 정확한 숫자는 좀 보안이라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긴 한데 적어도 삼백 문에서 천 문 정도의 장사정포와 방사포를 배열해 놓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사거리가 짧은 거는 한 이십사 킬로미터, 긴 거는 사십 킬로미터. 최근에 북한이 또 개량한 거는 사거리가 이백 킬로미터까지 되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한꺼번에 쏴댈 경우에는 우리가 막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수도권의 입장에서는 가장 위협적인 것이 바로 방사포, 그 대포들이라고 지금 말씀하신 거, 그 부분들이어서 만약 미국이 생각하는 군사적 옵션은 한 가지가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 이거 하나라고도 볼 수는 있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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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아, 특별히 일본이 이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처음 쐈을 때는 일본 영공을 지나가면 요격을 하겠다, 다음부터 하겠다 그랬는데 두 번째도 하지 않았어요?
네.
못한 건가요? 안 한 건가요?
두 가지 시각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요.
네.
하나는 쏠 의지가 없었던 거나 아니면 두 번째로 쏠 수 있는 능력이 지금 구비가 되지 않았다라는 두 개의 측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쏘는 화성 십이형이 최고 고도가 칠백칠십까지 갔고요.
네.
거리가 삼천칠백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이 가지고 있는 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는 그 요격 미사일 체계는 지금 한 두 가지 정도로 보여지고 있는데 하나는 패트리어트 쓰리 시스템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에스엠 쓰리 시스템입니다. 에스엠 쓰리는 해상, 그러니까 함정에서 미사일을 쏘는 그런 상황인데 이 두 가지의 고도를 보게 되면 패트리어트는 십오에서 사십 킬로미터까지, 그러니까 미사일이 십오 내지 사십 킬로미터까지 안으로 들어와야만 맞출 수 있는 거고요.
네.
에스엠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 폭이 굉장히 높습니다만 칠십 킬로미터에서 적어도 오백 킬로미터까지는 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이번에 일본에 지나갈 때의 고도가 오백 킬로미터를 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일본이 가지고 있는 요격 미사일로 격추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일본이 안 쐈느냐 못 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정밀한 그 분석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아, 북한이 핵실험을 한 지가 꼭 십 년이 이미 지나지 않았습니까?
네.
아, 보도에 의하면 북한의 핵 기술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보도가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통상 그 미국이나 소련이나 구소련, 러시아라고 지금 말씀드리고요. 중국이나 뭐 이스라엘, 인도처럼 핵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의 그 핵개발 발전 속도를 보면 북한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닙니다. 근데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제적인 부분도 좀 지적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어서 그 속도를 따라가고 있는데, 가장 분명한 거는 김정일 그 북한 노동당 위원장 때보다는 지금 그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 때가 훨씬 더 강하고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 북한이 미사일 개발에 이렇게 사활을 걸고 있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이 궁극적 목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은 가장 큰 거는 지금 핵무기를 갖는 나라가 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핵무기를 운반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 바로 미사일입니다.
네.
그래서 핵만 가지고 있어서는 아무 소용이 없고 이걸 실제 투발해서 쓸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게 미사일이죠.
네.
그래서 미사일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체제 보장을 위해서 북한이란 체제가 제대로 유지되기 위해서, 그리고 체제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군사력의 강함을 북한 주민들에게 끊임없이 또 세뇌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세 번째는 사실은 미사일의 경제적 가치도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북한이 미사일을 굉장히 중동 지역에 많이 팔았거든요.
어.
그러니까 현재 탄도미사일, 그러니까 궤적을 그려서 가는 탄도미사일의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한 천이백 개 정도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거의 사십 퍼센트를 북한이 그 수출을 했다라는 설이 나올 정도로 북한은 미사일 수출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외화를 벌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또 이제 유엔 제재 때문에 거의 좀 중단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전까지만 해도 북한이 미사일 수출, 또 중동 지역에 많이 수출했죠. 그 돈을 통해서 또 경제적인 부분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미사일을 계속적으로 개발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아주 다양한 요인들이 있군요. 네, 네. 어, 최근 북한이 미사일을 쏘면 각 나라들은 국가안전보장회를 열고 또 유엔에서는 안보리를 통해서 대북 제재를 하고 이런 패턴이 반복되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우리로서 가장 불안한 건 한반도의 핵 위협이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가, 또 이 자칫 군사행동으로 가는 건 아닌가, 이런 우려인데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많은 분들이 좀 고민도 하시고 걱정도 하시고 때로는 이제 비상모드 준비를 해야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적으로 한반도에서 핵전쟁이 터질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의 역사를 보게 되면 전혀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발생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그렇죠.
그리고 북한이 지금 원하는 거는 핵무기를 개발을 해서 스스로 이 핵 보유 국가라는 거를 인정받기를 굉장히 원하고, 그렇게 돼서 미국과의 어떤 평화협정 체제를 맺기를 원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북한이 핵무기를 가졌다라고 스스로 확인하기, 확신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이런 도발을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 한반도에서 긴장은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이 지속적인 북한의 핵 개발에 대해서 우리나라와 또 미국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는데요.
아, 이번 국정감사 주 이슈가 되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힘의 균형을 위해서 우리도 전술핵 배치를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과 여당이 분명히 선긋기를 했어요, 이미.
네.
아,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그런 북한의 핵 위협을 방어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좀 의아해하거든요.
네, 우리 군에서는 지금 삼축 체제라고 보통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kill chain, 케이에이엠디, 케이엠피알.
네, 네. 삼축 체제.
즉 북한이 먼저 미사일을, 그 핵미사일을 쏠 것 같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미사일로 먼저 공격하다는 것이 킬 체인이고, 그다음에 북한이 미사일을 쏘면 우리가 요격 체제, 아까 패트리어트 말씀드렸고 최근에 사드 배치됐었죠.
네, 네.
그리고 또 국내적으로는 중거리 탄도미사일, 중거리 요격 미사일, 장거리 요격 미사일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미사일로 이제 북한이 쏜 미사일을 방어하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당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각종 무기로 북한과 또 북한의 핵심적인 부분을 완전히 파괴시키겠다는 이 대량 응징 보복 전략, 이렇게 삼축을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이제 확장 억제 정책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옛날에 보통 핵우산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북한이 이제 핵과 미사일로 한국을 공격을 하거나 위협을 할 경우에 미국이 본토에게 위협을 하는 것만큼의 수준으로 대응하겠다. 그래서 각종 뭐 비원비, 비투, 에프 이십이와 같은 전투기가 오고 그다음에 핵잠수함이 오는 이런 식의 어떤 방어 전략을 계속으로 하고 있어서 우리 군이나 미국으로서는 공동적으로 연합해서 대응할 노력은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한반도의 긴장 해소 방안, 희망은 있는 겁니까? 어떻게 보시는지요?
어느 상황에서도 희망이 없는 건 아니고요.
네, 네.
계속적인 북한이 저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대화를 통해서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나오게 해서 핵과 미사일의 프로그램을 더 이상 진전시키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과제인데 사실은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네.
그렇지만 전 세계가 경제적인 압박 또는 군사적인 옵션을 통해서라도 북한의 그런 노력을 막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성과가 있기를 좀 기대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아, 이런 한반도의 긴장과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내용으로 기도해야 될 것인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요즘 안 그래도 그 매일 성경에 예레미야서가 묵상의 주제가 돼서 아침마다 예레미야서를 보게 되는데, 예레미야서를 보게 되면 그때 그 이스라엘의 패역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많이 좀 지적을 하시면서 전반적인 회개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으로서는 먼저 우리가 지은 죄가 없는지 하나님께서 원치 않은 부분이 뭔지에 대해서 좀 회개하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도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주변 상황이 엄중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그리고 정말 좋은 그 전략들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국가안보에서는 여야가 없고 또 서로가 갈라져서는 합치된 힘을 갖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이런 위협을 대응할 수 있도록 그런 어떤 합치된 의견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 드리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의 바람은 모두 동일한 한 가지, 한반도의 평화가 아니겠습니까? 하루빨리 평화와 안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국제사회 노력에 우리 기도가 더욱 많이 보태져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가을 모기가 극성이라고 하는데요. 대구에서는 올해 처음 일본 뇌염 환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고열을 동반하는 증세인데요. 야외 활동 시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C채널 매거진 굿데이는 여러분이 직접 참여하실 수 있는 방송입니다. 아래 전화번호와 이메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인터넷을 통해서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